혁명에 성공을 하고 기자를 바로 찾아가죠. 우리가 맹자에서 얘기했듯이 뭐냐면은 사람이 함부로 부르지 못하는 불소지 신이 있다라고 그랬죠. 보통들은 아 보통들은 대통령이 되고 그 다음에 뭐 황제가 되고 천자가 되고 하면은 다들 뭐예요, 벤츠 하나 착 보내가지고 오시오라고 하면 그러면 어마어마한 영광이죠. 보통은 다 그럴 겁니다. 그죠? 그런데 정말 대단하신 분은 불러야 되겠습니까? 본인이 직접 방문이죠. <laughs> 직접 기자. 그래서 왕, 어, 방우 기자하시다라고 이렇게 나오는 내용인데, 그래서 직접 찾아가죠. 찾아가면서 참 한 사람은 저쪽을 멸망시킨 이쪽에 천자가 된 사람이고, 하나는 멸망당한 왕족이 되니까 기가 막혀서 둘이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이윽고 이제 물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대경대법을 물었을 때 첫 번째 일왈 오행이요, 이왈 오사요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했던 내용입니다. 아까 천지자연의 오행의 이치가 있고, 이 오행의 이치를 바로 바로 누가 네가 잘 섬겨라 그래서 오사를 얘기하죠. 오사, 오사는 섬길사라는 겁니다. 뭘 가지고 섬기냐? 네 몸뚱이 가지고 섬겨라. 이제 네 몸뚱이에 뭐예요? 이목구비가 다 있잖아요. 그죠? 뭐, 네 몸뚱아리가 있고, 너 말하는 거, 너 보는 거, 그다음 너 듣는 거, 그다음 너 생각하는 거, 이거 잘 활용해서 다스려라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몸뚱아리는 어떻게 되느냐? 당신은 누가 뭐라고 해도 천자란 말이에요. 그죠? 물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죠. 위에서 아래로 흐르면서 만물을 다 윤택하게 하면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도자, 노자의 도덕경 속에서 뭐 상선은 약수라 그랬죠. 최고의 선은 그죠? 물과 같다라고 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네 몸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낮춰라 이 소리죠. 그래서 낮추는 게서 모는 뭐라 그랬나요? 모는 모는 엄숙하게부터 먼저예요. 저렇게 엄숙한 거 되게 좋아해요. 그렇잖아도 저기 임금인데 우리가 무서워 죽겠는데 거기다 또 엄숙함까지 더하라고요. 일단은 뭐예요? 공동체를 위하라 이 소리잖아요. 마음 심자잖아요. 그죠? 공동체. 나보다도 뭐냐? 백성들, 저 민의를 더 우선으로 삼아서 항상 공경하라. 백성들 공경하라 이 소리예요. 그죠? 백성들 공경하는데, 그런데 과공은 비례죠. 너무 엄숙하게 하면 신하들한테까지 그러면 어떻게 돼? 오히려 얕봅니다. 백성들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공은 뭐냐면 작숙하라 이렇게 표현했죠. 엄숙해야 된다 이거예요. 엄숙하다. 숙정문이라라는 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엄숙해야 된다라는 거죠. 엄숙하면서도 고요히 해야 된다. 정이라는 말 참 재밌죠. 거기에. 수생목이죠.
스스로 세우면 자연스럽게 뭐예요? 동방의 푸르름이 생겨 나오는 겁니다. 숙정문이에요. 요거 잘 이해되는 뜻글자가 요 묘미가 있습니다. 그냥 외워서 숙정문 한자 잘 쓴다고 해서 어, 너 잘한다? 아니에요. 진짜 잘 쓰고 외워봤자 무슨 뜻이냐 물어보면 본인 몰라요. 그죠? <laughs> 그냥 옛날 사람이 이렇게 붙였어요. 대답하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작숙이라 표현했고, 자, 말은 그 다음에 뭐라 그랬나요? 말은 말했으면 들어먹어야죠. 임금이 얘기했는데 안 들어먹어 따르지도 않아요. 그러면 안 돼요. 말은 그래서 사람들이 따르도록 하라 이 소리죠. 억지 피우지 말라라는 엉뚱한 소리 해가면서 요새 온갖 궤변들이 다 심지어 개아들 개딸까지 다 나왔죠. 마침, 마침내는 그죠? 일반인들 스스로도 뭐라 그래? 나 개아버지 개엄마 그러잖아. 개아빠 개엄마. 그 집도 그래요? <laughs> 웃잖아요. 그죠? 요새 스스로가 그죠? 스스로가 개엄마 개아빠요. <laughs> 그러니 당연히 개딸 개아들들 다 나오죠. 거기다 양아들이라 그러긴 하더구만요. 자, 종은 뭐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그렇게 따르도록 하니 백성들이 그 말을 내가 이렇게 말할 때 백성들이 따르죠. 그럼 뭐예요? 작, 예죠. 그건 다스려지는 거죠. 왜 지도자가 얘기했는데 제가 얘기처럼 무슨 개딸 개아들 소리나 하고 있으면 지금 따르는 소리예요. 그게? 제가 씹는 소리죠. 그죠? 그건 정치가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말은 이렇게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시 보는 건 양눈으로 보죠. 좌양 우음이죠. 좌양 우음 밝게 보라라는 거죠. 밝게 보아야 어떻게 돼요? 분명히 밝게 판단할 수, 판단해서 딱딱 딱해서 말할 수가 있죠. 철이죠. 작철이라 그랬습니다. 네가 밝게 봐야지 그냥 흐리멍텅하게 보면 내가 눈이 뭐 나빠서 안 본다? 이거 눈 나쁜 건 관계없죠. <laughs> 밝게 본다라는 건 본인의 관찰력이 되고 좌우에 그저 어떤 놈의 거짓말은 이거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거예요. 철학. 철학이라는 것도 개똥 철학만들 하고 있어요. <laughs> 철학은 밝게 분별해서 정확하게 시시비비 가려줘야 됩니다. 이게 철학이에요. 근데 우리 철학은 개똥 철학밖에 없죠. 그 다음에 어, 모원시청 듣는다 그래서 들으려면 어떻게 들어야 돼요? 밝게 들어야 되죠. 청은 총이라. 앞에 있는 총자 갑자기. 어, 총. 청은 총이라. 밝게 들었더니 밝게 들은 건 내가 보통 사람들은요 누가 물어보고서 자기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나 싫은 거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인상부터 찌푸려지면서 그 다음에 쟤하고는 다시는 안 만나고 싶어요. 왜냐하면 나에 대해서 나쁜 소리 하니까. 그, 그래서 친구 아무리 친구라도 그 얘기 잘해야 돼요. 자꾸 이렇게 조금 했는데 싫어하더라 그러면 조금 경계해서 봐야 되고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하지 말아야 되고 그래서 총명하게 잘 들을 줄 알면 작모라 그랬죠. 모든 일을 잘 도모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가 모사 그래서 나쁜 말로 썼는데 모는 뭐예요? 잘 도모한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시작하더라도 많은 의견들을 듣고 그다음 판단을 잘 해야 그다음에 작사못이죠. 일을 시작하는데 그 시작을 그저 잘 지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모, 작모라 그랬고 사, 생각이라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전복자죠. 중입니다. 슬기롭게 생각하라. 그래서 글자가 참 괴상한 글자입니다. 눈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한눈으로 정확하게 쫙 잘 보라라는 뜻인데요. 얘가 되고 얘는 작성이라 그랬죠. 슬기롭게 그저 생각하다 보면 다 이게 뭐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편중되지 않게 하면 다 성인을 짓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거까지 알면은 이제 웬만한 이름들 다 나옵니다. 우리 작명법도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뒤에 흥인지문, 숭례문, 돈의문, 그 다음에 아까 숙정문에서 숙이 바로 역시 북방 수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 나오는 그 한양도성의 사대문이 되고요. 그 바깥으로는 바로 뭐냐면 내사산이라는 겁니다. 안을 그 지키는 산이 돼요. 바깥으로, 바깥으로 있는, 아니 안으로 있는 네 개의 산인데요. 자, 동방에 보면 타락산, 타락산, 낙타라, 타락이죠. 타락이 뭔 줄 아세요? 타락. 말이죠. 말입니다. 둘 다 말마자가 있죠. 옛날에 말이 되는 것이고요. 여기 타락, 옛날에 이 조선시대 때 왜 또 타락이라고 하는 이유도 또 하나가 있는데 그 모양이 아마 대체로 말 모양일 겁니다. 타락해서 말 이름이 무지무지 많아요. 그런 요즘에 자동차 이름 많듯이 그 말 이름들 중에 하나인데 조선시대 때 갑자기 우유, 우유를 뭐라 그러죠? 타락, 타락이라 그러죠. 타락류라고 했고 타락죽인데 바로 이제 그 젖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보통 말젖, 보통 소젖 이렇게 했는데 말젖으로 이렇게 보통 많이 썼던 것 같고, 특히도 우리 몽고족 같은 경우는 말젖 많이 쓰잖아요. 그죠? 말젖으로 쓰고, 이 말젖이 얼마나 유행을 했던고 하니 조선 내 사대부 여인들이 아주 좋아했고 귀족들도 매우 좋아했고, 그래서 이 타락산에다가 말을, 그죠? 소를 엄청나게 키웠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젖을 짜가지고 죽도 끓여 먹고 뭐 했다라는 게 바로 타락산, 지금의 낙산입니다. 앞에 타자 빼놓고 그냥 낙산이라라는 것이고요. 역시 굉장히 나지막한 곳이죠. 그 다음에 남산이 바로 뭐예요? 목멱산입니다. 남산이 목멱산이 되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바로 뭐예요? 인왕산이죠. 동쪽에 붙이는 인이 바로 이쪽으로 들어갔네요. 어진 기운이 왕성해지는 곳이다. 근데 틀린 말은 아니죠. 앞쪽에 동쪽에서 인이 생했죠. 그럼 서쪽에서 왕 해야 되겠죠. 그죠? 어진정자 백성들한테, 그죠? 왕성. 그래서 왕자를 붙인 거, 그죠? 왕성하다라는 왕자 붙인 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북산이 바로 뭐예요? 북악이 되는 것이죠. 북악. 북산이 되고, 북악이 되고, 그 저기로 표현하자면 백악이라 흔히들 많이 얘기하는 거가 광화문 뒤에서 보이는, 아니 그 경복궁 뒤쪽으로 보이는 백악, 그죠? 그 우리 노인네 이, 이 모양으로, 그죠? 보이는 그게 바로 백악이 되고요. 보통 북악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 바깥으로 보면 외사산이 되겠죠. 동쪽에 있는 바로 용마산, 이거는 면목동 쪽에 있죠. 그 다음에 저쪽에 있는 관악산, 다 이게 바로 전부 다 남 불기운이죠. 화, 남방화가 되죠. 그러니까들 뭐라 그래요? 아, 불기운이 많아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표현이 진짜 불기운이 많은 게 아니라 뭐예요? 남쪽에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죠? 남쪽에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덕양산이 있죠. 어, 덕양산, 덕이 두루두루 밝게 펴진다라는 의미에서 저 덕양산은 어디 쪽이냐면은 강화도 가는 길 쪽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북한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전체로 놓고 볼 때는 동쪽에 금강산, 남쪽에 지리산, 지리산 지이산인데 우리말로는 지리산이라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태백산 또는 묘향산이라고 하는 곳이죠. 그 다음에 백두산이 우리나라의 가장, 가장 주봉으로 일컬어지는 곳입니다. 이것이 자, 광화문을 중심으로 해서 본 바로 오악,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사, 뭐 사대문, 뭐 이렇게 전부 다 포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악이라 그러면 중앙에 있는 삼각산을 중심으로 해서 밖에는 금강산, 지리산, 그 다음에 태백산 또는 묘향산, 그 다음에 어디죠? 백두산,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런 속에 조선 왕조가 이루어져 있고, 그죠? 그래서 조선을 몇 도로 나눴다? 팔 도. 주역 팔 개죠. 팔 도로 나누고 서울을 그 가운데로 두었고, 그래서 서울은 특별히 재난이 특별히 없는 곳이죠. 고려 때는 개성 쪽에 있다가 천도는 기가 막히게 잘한 것 같아요. 조선 왕조 오백 년이 유지될 사람들은 하, 조선 왕조를 우습게 여기는데 한 왕조가 오백 년이 유지된다는 건요, 이거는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오백 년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 통치 철학이 어디에 들어있느냐? 어 속에 다 들어있어요. 야차 그러면은 왕들이 조심해요. 조심하면서 넘어갈 듯 하다가 안 되고 안 되고 하다가 결국은 이제 약체와 약체화 돼서 이제 강대국이 딱 밀려오니까 그때는 두 손발 다 들어버리게 되는 경우죠. 자, 이 그 경복궁이라고 하는 것은 태조 이성계가 자, 고려를 멸망시키고, 아, 그 다음 해야 되겠네요. 좀 쉬었다가. 응, 응, 그래야. 응.